안녕하세요. 스파르탄 레이스 박지혜.
손소희입니다.
네, 저번 시간에 배운 버피를 가지고 이번에는 버피 ladder 동작을 해볼게요. 처음에는 버피 1개, 그 다음엔 2개, 3개, 4개, 5개, 쭉 10개까지 간 다음에 그 다음엔 역순으로 10개, 9개, 5개, 4개, 3개, 2개, 1 이렇게까지 가는 운동입니다. 그렇다면 <laughs> 소희 씨는 이 버피 ladder 동작을 어떻게 할 생각이에요?
저는 일단 일어나서 하나 하고, 그리고 아침밥 먹고 2개 하고, 양치하면 3개 하고, 약간 스케줄에 맞춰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각자의 스케줄에 맞춰서 버피 ladder 동작을 하루에 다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배운 버피를 가지고 체력 테스트를 해볼 거예요. 5분 버피를 가지고 나온 결과를 토대로 여러분들의 체력 등급이 나눠지거든요. 그 결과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에 참가하실 수 있는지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와 함께 간단한 테스트를 해보시고 그 등급에 맞게 열심히 운동을 해볼게요.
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스프린트는 30초 운동, 30초 휴식, 슈퍼는 40초 운동, 20초 휴식, 비스트는 50초 운동, 10초 휴식입니다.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각자의 컨디션에 맞게 버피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모두 화이팅!
파이팅!